안녕하세요. 솔찬TV의 양갱.
나도 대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해운대구에 위치한 중동 5 재개발구역을 둘러보기 위해서 오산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구에서는 중동 5구역과 우동 3구역 두 곳의 재개발구역이 있는데요. 물론 이 두 곳 말고도 더 많은 재개발 재건축 구역들이 있지만 오늘은 저희가 먼저 중동 5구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중동 5구역은 사업 시행 계획인가 접수를 완료했고 무엇보다 빠른 조합의 추진 속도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도가 더욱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중동 5구역 구석구석을 한번 돌아볼 예정인데 저희와 함께 가보실까요? 함께 가보시죠.
가시죠. 그런데 양갱님, 우리는 왜 재개발 구역만 다니나요?
제가 재개발을 좋아합니다. 아니, 대디님 생각해보세요. 이런 허름한 집들이 터가 바뀌고 새 아파트가 되는 그 과정이 너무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실 언제까지나 오르는 분양가만 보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미리미리 재개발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하실 중동 5구역은 어떤 곳입니까?
먼저 중동 5구역은 얼마 전이죠. 9월 8일 날 사업시행 계획인가 신청을 위한 총회를 개최하고 바로 한 달 정도 뒤인 10월 2일 날 사업시행 계획인가 접수를 완료했습니다. 넉넉 잡아서 2026년 상반기쯤에는 사업시행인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중동 5구역은 예전 명칭이 오산마을로 80년대 초에 주거구역 정비가 이루어져서 다른 재개발 구역에 비해서 도로 여건이나 주택의 상태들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여기 중동 5구역은 건설사가 어딘가요?
여기는 대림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대림 알죠?
그 중에서도 하이엔드 브랜드로 해서 아크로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크로? 아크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요. 부산에 아크로가 적용된 곳이 몇 군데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중동 5구역을 비롯해서 광안 A구역, 촉진 3구역, 3호가든 재건축 등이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아크로라는 하이엔드 브랜드가 정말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대리님.
아, 맞아요.
근데 이렇게 고급화를 진행함에 있어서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은 공사비는 조금 차이가 날 거예요. 여기 중동 5구역은 세대수가 약 1125세대 정도 되고 조합원 수가 몇 명이게요?
한 500명?
땡, 땡, 땡.
600명? 700명? 땡! 몇 명인가요?
약 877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맞네요.
냉정하게 조합원 수만 놓고 보면 사실 사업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근데 해운대라는 입지랑 해운대 오션뷰라는 프리미엄 그 자체로 희소성을 가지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아마 이 희소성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지 않을까요?
여기 지나가다 보면 LCT 보임.
여기서 지금 보이지 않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꼭대기 보이네요. 저기 꼭대기 보이시죠? LCT.
LCT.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니 근데 대부분의 해운대 오션뷰는 주거단지가 아니라 상업지에 있잖아요. 저기 경동이나 이런 거 해운대역 앞으로 가보시면.
맞습니다. 예. 동원도 그렇고 그렇죠.
응. 근데 사실상 개개인마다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는데 나이가 들수록 아니면 또 아이를 키우는 사람들은 누구나 상업지보다는 좀 조용한 주거지를 선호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대디님도.
저는 나중에 나이 들면 밥 주는 주복에 살고 싶습니다. 제 꿈입니다.
<laughs> 저는 주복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러면 따로 사나요?